안녕하세요, 염군입니다. 네, 오늘은 달바 디바이스 쓴 지 벌써 두 달 정도 되어가지고 두 달 정도 쓴 거를 가지고 제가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지난번 일주일 때 사용한 영상 이후에 두 달 정도 썼었을 때 효과가 어떤지 한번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. 이번에 쓰면서 제가 장단점을 한번 좀 정리를 해봤는데, 첫 번째 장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탄력 개선과 얼굴 윤곽 개선입니다. 제가 지금 살이 역대급으로 오랜만에 찐 상태거든요. 그래서 살이 쪘음에도 불구하고 얼굴 윤곽이라든지 탄력이 유지되는 느낌이 좀 들었던 게 사실이고요. 제가 예전에 그 같은 몸무게 쪘었을 때 시절에 얼굴을 보면 확실히 그 탄력이 좀 없거나 얼굴 좀 퍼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, 살이 그때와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윤곽이라든지 얼굴 탄력이 조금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만족을 되게 했었던 어, 디바이스였던 것 같아요. 피부과에서 받았던 것 시술, 그러니까 뭐 윤곽이나 이제 탄력 개선과 관련된 시술들, 뭐 예를 들면 보톡스, 윤곽 주사, 실 리프팅, 슈링크, 인모드 이런 걸 다 해봤는데, 그런 것들하고 다 비교해봤었을 때는 확실히 효과는 좀 떨어지겠지만, 그래도 그런 시술과 함께 병행을 했었을 때는 확실히 얼굴 윤곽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그 시술 효과가 지속될 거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가지고 그게 굉장한 장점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이 디바이스가 뭐 탄력 개선 이런 얘기를 늘 하지만 전 사실 막 엄청 믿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. 결국 피부과를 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되게 했었는데, 확실히 제가 살이 찌고 나서 이 디, 살이 찌면서 이 디바이스를 썼었을 때, 그러니까 얼굴 탄력이나 윤곽 개선이 좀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그것이 이 달바 디바이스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 두 번째는 피부결 개선입니다. 피부 개선이 아니라 피부결 개선입니다. 피부 속건조라고 하는 얼굴 당김 현상이나 안에서 막 그렇게 막 건조하게 느껴지는 그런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, 그리고 피부 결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뭔가 개선이 된 듯한 느낌? 모공이 살짝 조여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좀 그런 것들이 개선됐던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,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달바 트리플 크림? 그거랑 같이 써서 좀 효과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디바이스의 흡수력이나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총 두 가지의 그런 좀 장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단점 한 가지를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점은 트러블. 일단 저는 피부 트러블 피부기 때문에 이제 피부에 한 한 달에 한 번씩 피부가 좀 뒤집어지거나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그런 피부인데요. 확실히 조금 이 디바이스 쓰고 나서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는데 피부 트러블이 또 올라오는 현상을 또 경험을 했습니다. 요런 데라든지 또 여기 중앙부라든지 또 요, 여기 또 얼마 디바이스 설명서에 트러블이 있는 부위를 제외하고 기계를 쓰라고 해서 그렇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여드름이 좀 났던 케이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예전에 그 제가 메디큐브에서 나왔던 에이지알, 에이티에스 에이샷, 네, 그 제품 썼었을 때도 그 제품이 조금 더 심했었거든요. 확실히 이제 트러블 피부에는 이 모든 디바이스들, 그러니까 레이저나 그리고 광원 관련된 어, 디바이스 사용에는 이런 트러블이 어쩔 수 없이 좀 따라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저도 이런 거를 쓰는 게 되게 망설여지는데, 프락셀 영상 그때 올려드렸었을 때도 이런 현상을 비슷하게 경험을 했었어가지고 여드름 부위를 조금 잘 이렇게 피해서 쓰거나, 아니면 저는 이거를 여드름이 너무 심해지는 거를 좀 예비를 해서 일단 하루에 한 번씩 쓰고, 그 여드름이 너무 심할 때는 그냥 이 디바이스를 중단을 하고 쿨링 시스템하고 이 에크논 크림하고 이런 것들을 주로 해서 피부 관리를 좀 하면서 병행하면서 썼습니다. 그래서 여드름이 좀 많이 잡힌 상태인데 그래도 어, 이런 디바이스 썼었을 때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참고차 공유를 드려요. 이렇게 해서 장점 두 가지와 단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, 달바 디바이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, 많은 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달바 디바이스를 구매를 하시는 목적성 자체가 얼굴 윤곽이나 피부 탄력 개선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이 디바이스는 굉장히 효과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그리고 피부 흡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효과는 있으나 제 피부와 같이 트러블이거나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조금 사용을 줄이시거나 자제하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리뷰였습니다. 그래도 두 달간 쓰면서 그거 외에는 되게 만족을 많이 하면서 썼던 디바이스였거든요. 사용법 굉장히 간단한 거라든지 사용도 이제 나름 익숙해져서 이제 락 기능 없이도 사용은 가능한데 그래도 한 열 번에 한 번은 좀 실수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어 약간 있었지만 그래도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는 디바이스다라는 거 참고차 공유를 드리고, 여러분들도 세일을 하거나 할 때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제가 디바이스 경험이 세 번 정도밖에 없는데 그래도 제일 만족스러운 디바이스라서 이렇게 영상을 두 번 정도 촬영을 했고, 어, 많은 분들이 제 리뷰 일주일 영상 보시고 좀 문의나 이런 거 남겨주셨는데 어떻게 답변이 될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